모든 메뉴가 단돈 만 원입니다. 삼백 그램에 만 원. 글쎄, 삼백 그램에 만 원을 어디 가서 먹을 수 있을까요? 육회도 만 원, 육사시미도 만 원. 이 불황에 아주 잘 조합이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희 여장군 상동점은 상동역 삼 번 출구 삼백사십 미터 고려호텔 뒤에 먹자촌이 조그맣게 형성이 되는데 그 안에 아주 작게 자리 잡은 가게입니다. 그래서 주거 지역이고 오피스도 많고 그래서 여러 면에서 많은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. 한 지인으로부터 이 브랜드를 소개받아서 제가 우연찮게 갔는데, 어, 가격면이나 퀄리티나 모든 게 다 만족스러워서 제가 오픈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아니요. 처음이에요. 여장군이라는 데를 제가 처음 본점을 방문했을 때, 아, 내가 과연 먹을 수 있을까? 저도 고깃집을 하던 사람입니다. 모든 선입견을 다 없앴어요. 이 여장군이라는 게. 그 특제 소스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나오는 소스와 파와 고기가 전혀 특수 부위라는 부속이라는 거를 모든 선입견을 깬 게 이 여장군의 메리트인 것 같아요. 저희가 쉽게 접하지 못하는 그런 부위, 그냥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는 그런 부위를 잘, 그 포인트를 잘 살려낸 것 같아요. 살코기 모둠에는 갈매기살, 아구살, 볼살, 항정살, 혀밑살, 뒷목살이 있고요. 어, 부속 모둠에는 오소리감투, 육통, 껍데기, 돈설, 그 다음에 염통이 있습니다. 총 열한 가지예요. 또 저희가 단돈 만 원에 한우로 육회 육사시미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반응들이 굉장히 좋습니다. 욕심이 없다면 거짓말이고요. 제가 큰 매장을 했을 때보다는 상당한 차이는 있어요. 차이는 있지만 저는 테이블이 여섯 개예요. 여섯 개고 날씨가 좋으면 밖에 야상을 깔 수가 있는데, 어, 테이블 여섯 개에서 지금 현 매출은 평일 오십, 주말 구십 정도 나오는데 사회적 거리두기가 끝나면 제가 주중에는 한 팔십, 주말에는 한 백오십 정도 잡고 있어요. 사회적 거리두기로 지금 모든 분들이 힘듭니다. 힘들어도 굶지는 못하고 나가서 먹어야 되지만 모든 거를 다 감안했을 때 정말 부담 없이 오셔서 한 두 분이 세 분이 오셔서 한 접시 드셔도 됩니다. 쉽게 나오셔서 한번 맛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특수 부위를 부담을 갖지지 말고 그 선입견을 모두 깬 그 맛을 제가 자부할 테니까 꼭 오셔서 한번 드셔보세요. 여장군 상도점 화이팅!